안녕하세요, 모닝쩝쩝입니다. 오늘은 전주 맛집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집, 전주의 완주군 화심 순두부 본점입니다. 여기는 삼 대가 대를 이어서 하는 순두부 장인 맛집입니다. 다들 전주하면 콩나물국밥만 하는데 전주에서 순두부찌개도 진짜 유명해요. 전라도식 순두부찌개 하면 전 여기 꼭. 메뉴는 순두부, 돈가스, 탕수육, 빈대떡 등 다양한 메뉴가 있어서 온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희는 해물 순두부찌개와 빈대떡을 시켰습니다. 빈대떡은 약간 간은 덜 되어 있고 너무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. 좋아요. 양념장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순두부찌개는 진짜 제가 맵찔이라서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여기는 맵기보다는 칼칼함과 함께 아주 개운한 느낌이 드는 순두부찌개예요. 순두부, 해물, 바지락 등 정말 구성이 한 뚝배기 안에 가득 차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가격 대비 이렇게 알찬 구성은 진짜 여기 최고입니다. 아, 아 그리고 다 먹고 싶은데 아쉬운 분들 위한 포장도 아주 잘 구성되었습니다. 후식으로 저희는 여기 또 두부도넛이 별미입니다. 두부도넛도 먹고, 그리고 날씨가 아주 덥잖아요. 날씨 더운데 또 아이스크림 생각나잖아요. 또 여기 아이스크림 종류도 여러 가지 있거든요. 녹차, 딸기, 미숫가루 베이스의 녹차 아이스크림. 이것도 진짜 맛있습니다. 한여름 더운데 아이스크림, 해물, 순두부, 그리고 녹두전 아주 알찬 구성인 여기 화심 순두부 꼭 와보세요. 이상 모닝쩝쩝.